마음속에는 무엇이 있다? 사람한 마음, 죄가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까 어떤 분이라고 얘기했나요? 하나님은 이렇게 거룩한 분이고 그 거룩한 분인데 이 죄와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죄인이었는데 우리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우리가 죄를 없앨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를 없애기 위해서 우리에게 내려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위해서 희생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희생을 하게 하셨는데요. 자, 예수님은 죄가 있으신 분이었나요? 없으신 분이었나요? 죄가 없으신 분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 모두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친구들이 죄가 예수님께로 다 옮겨졌어요. 그러면 우리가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죄가 없는 상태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죄가 없는 상태로 만들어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어떻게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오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씨앗을 심어서 이 씨앗이 죽어서 이렇게 수많은 열매를 맺는 것을 비유로 말씀해 주셨어요. 자, 한 알의 씨앗이 어떻게 해야 그대로 있어야 열매를 맺나요? 아니요. 땅속에 심어져서 죽어야 어떻게 된다? 이렇게 수많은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자신이 이렇게 하실 것을 미리 얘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까 예수님께서 부활을 하시고 십자가와 부활을 믿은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면 우리 마음속에 모두 어떻게 예수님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전부 다 새 생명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처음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을 하실 때 첫 번째 열매가 되셨어요. 몇 번째 열매요? 첫 번째 열매가 되시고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구원받은 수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우리를 위한 희생이었어요. 그래서 희생은 무엇이라 했나요? 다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가진 것을 다른 사람을 위해 내주는 것. 이것을 바로 희생이라고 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희생을 하시고 부활하셨고 첫 번째 열매가 되셨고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또 다른 십자가의 열매로서 살아나게 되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고 의지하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십자가의 희생을 생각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따뜻하게 대해줄 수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함부로 대하면 다른 사람의 마음이 아프겠죠. 그런데 따뜻하게 대하면 어떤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다른 사람이 마음에 위로를 받고 행복하고 기쁜 마음을 느껴요. 자, 그리고 또 하나님의 예수님의 희생을 생각하면 우리가 먼저 희생을 할 수 있어요. 저기 보니까 책이 많이 어지럽혀져 있어. 그러면 나 하기 싫어. 너가 먼저 해. 이렇게 하는 것은 희생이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먼저 뛰어가서 책을 정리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유치부에 딱 들어오니까 신발장이 있어요. 그죠? 신발장이 있는데 신발이 여러 개 어지럽혀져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건 선생님이 할 거야 하고 그대로 둘까요? 아니면 내가 가서 아, 신발을 먼저 정리해야지 하고 내가 먼저 하는 거. 이것이 바로 희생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먼저 정리, 정돈하고 우리 친구들은 내가 하고 싶어도 다른 친구에게 먼저 양보하는 거. 이것이 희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희생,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도 희생을 할 수 있고 우리 친구들은 다른 사람에게 양보를 하고 내가 먼저 실천하면서 희생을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어요. 자, 전도사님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하나님은 나를 희생하게 하세요.
하나님은 나를 희생하게 하세요.
나는 나의 것을
나는 나의 것을
나누어 줄 거예요.
나누어 줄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희생하도록 지켜주세요.
하나님은 내가 희생하도록 지켜주세요.
나는 사랑의 하나님을
나는 사랑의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녀예요.
닮아가는 자녀예요.
아멘. 퀴즈 낼게요. 자, 첫 번째. 예수님은 밀알 한 알이 땅에 심으면 마치 죽은 것 같아도 시간이 흐른 뒤에는 싹이 나고 자라서 많은 땡땡을 맺는다고 말씀하셨어요. 땡땡은 무엇일까요? 자, 다 같이 해보죠. 시작!
자, 정답이 맞나 볼까요? 그래요. 씨앗이 땅에 떨어져서 죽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밀알이 땅에 심긴 후에 열매를 맺는 것처럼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셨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O. 맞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마지막 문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생명까지 주신 것처럼.
축복해요, 축복해요, 예안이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예안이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예안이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예안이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예안이 축복합니다.
자, 앞에 나와 있는 이 멋진 친구가 예안이에요. 우리 예안이 축복하면서 우리 예안이를 위한 말씀, 자, 읽어볼게요. 시작. 예안이의 하나님 여호와가 예안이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예안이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예안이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예안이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스바냐 3장 18절 말씀. 아멘. 우리 예안이에게 기도 제목이 있는데요. 예안이를 생각하며 믿음으로 또박또박 읽으며 다 함께 기도해요. 시작. 영과 육이 강건한 사람으로 자라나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하나님 안에서 잘 이겨내도록 선생님, 친구들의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긍정적이고 밝고 사랑이 넘치는 사람으로 자라도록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가까이 해서 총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자라도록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믿음, 소망, 사랑.
전도사님이 기도할 건데요. 전부 다 눈 감고 기도 손 모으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안이가 우리 유치부 예배를 통해서 무럭무럭 자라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안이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희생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 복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서부터 우리 예꼬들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물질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아가는 동안에 물질의 풍요함을 주시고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데 우리 예꼬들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다 함께 기도할 텐데요. 먼저 예꼬 유치부를 위한 기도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꼬 유치부가 하나님 한 분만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예배자가 되기를, 예꼬 유치부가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열심을 내어 하나님께 충성하는 예꼬 유치부가 되기를, 예꼬 유치부가 예수님을 증거하여 하나님 나라 확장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로, 예꼬 유치부가 하나님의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제자를 길러내어 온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성서중부교회에 예꼬 유치부를 세워주시고 예꼬 유치부를 통해서 영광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꼬 유치부가 어려서부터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예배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꼬 유치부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진 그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열심을 내어서 충성하는 예꼬 유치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꼬 유치부가 예수님을 증거하여 하나님 나라에 확장하게 하여 주시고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예꼬 유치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꼬 유치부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제자를 길러내어 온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예꼬 유치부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이제 예꼬 유치부 교사를 위한 기도를 할 텐데요. 우리가 주중에도 그렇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연구해서 우리 예꼬 유치부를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시는 유치부 교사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사로서 하나님의 소명을 알고 가르침의 은사를 잘 발휘하여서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자신을 말씀과 기도에 내어드릴 수 있도록 성실함과 열정을 다하여 말씀을 준비하고 기도하며 예꼬들의 영적 어미로서 말씀을 잘 가르치는 교사가 되기를, 교역자와 임원들이 리더로서의 역할을 잘 담당하게 하시고 말씀 위에서 사랑으로 유치부를 이끌어갈 수 있기를, 찬양단 선생님들의 찬양이 마음의 문을 여는 강력한 도구임을 알고 말씀과 기도를 준비하여 경배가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주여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사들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교사들이 먼저 말씀을 외치고 기도를 말씀을 마음에 심어서 정말 말씀 듣고 교사들이 하나님의 소명을 알고 하나님 찬양단을 위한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를 할 수 있는 예꼬 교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자신과 성도의 예배자가 되어서 아버지 학교 생활에서 수많은 친구가 나아가는 우리 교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성실함과 열정을 다해서 말씀을 준비하고 기도하면서 예꼬들의 영적 어미로서 말씀을 잘 가르쳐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교역자와 임원들이 리더로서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말씀 위에서 사랑으로 유치부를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찬양단 선생님들의 찬양이 마음의 문을 여는 강력한 도구임을 알고 말씀과 기도를 준비하여서 모든 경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올려드리는 말씀을 축복하여 주심을 간구합니다. 간절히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하게 하여 주시고 예꼬가 따라가는 우리 예꼬 유치부를 귀한 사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심을 간구합니다. 자, 이제 우리 예꼬 유치부가 계속적으로 부흥을 해야 되는데요. 길을 지나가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할 때 수많은 아이들이 예꼬 유치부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고 구원의 반열에 오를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새가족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신입반에 보내주신 새 친구 예꼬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복음을 쉽게 잘 전할 수 있기를, 새 친구 예꼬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여 동반 후에도 출석을 잘하고 참 예배자로 성장할 수 있기를, 신입반 새 친구 예꼬를 유치부에 데리고 오신 부모님과 예꼬 가정이 우리 교회에 등록하고 잘 정착하여 믿음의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주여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교회가 가서 하나님 아버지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전가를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꼬 유치부를 통해서 돌아온 수많은 하나님 아버지 정말 축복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신입반의 많은 일이 펼치시는 분들을 말씀에 맞게끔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우리 교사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그 말씀을 따라서 마음속에 하나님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특히 우리 예쁘들이 예수님을 인격체로 예배하여 영접하여서 전반기에도 출석을 잘하여 참 예배자로 성장하기를 주님 소원합니다. 신입반 선생님을 비롯해서 유치부에 데리고 오신 부모님과 예쁜 가정의 주님 축복하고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주님께 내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청동교회 우리 교회를 데려와서 유치부를 교회를 데려오고 정말 꼬마 제자로서 우리 잘 성장하게 하여 주시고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정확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교사가 아닌 말씀의 친구들과 잘 선생님의 관계를 잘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친구 관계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과의 관계도 성장하고 깊이 성장하고 자라나는 저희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주콩 찬양팀 그리고 선생님들과 아이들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콩 찬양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무한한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 우리 선생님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이들이 찬양함에 있어 기쁨을 줄 수 있는 교사가 될 수 있도록 항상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찬양팀 아이들이 찬양함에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주콩 찬양단의 찬양을 통해서 유치부 친구들이 더욱 예배에 집중하고 찬양을 즐거워할 수 있도록 그리고 찬양팀으로 섬길 수 있음에 감사함을 영원히 기억할 수 있도록 다 함께 주여 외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찬양하는 자, 예배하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꼬 유치부의 주콩 찬양단을 통해서 영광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무한한 사랑을 더욱 찬양을 통해서 드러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쁜 찬양단과 그리고 아이들이 찬양함에 있어서 기쁨과 즐거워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 교사들이 무엇보다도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는 모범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항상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찬양팀 아이들이 찬양함에 있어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찬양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함으로 인해서 그것들이 세상에 나갔을 때 기쁨으로 사람을 할 수 있는 우리 예쁜 유치부 되기를 원합니다. 주콩 찬양단의 찬양을 통하여 우리 유치부들이 더욱더 예배에 집중하고 찬양을 즐거워할 수 있기를 주님 기도합니다. 그 찬양을 통해서 우리 예수가 주시는 좋은 복음이 흘러나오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찬양을 통해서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는 그런 찬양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과 그리고 이 찬양을 통해서 영원히 주님만을 즐거워하는 우리 예꼬 친구들 되도록 찬양생활을 펼칠 수 있는 것을 늘 감사하며 또 자신을 매여 되고 희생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땅에서도 그리고 하늘나라에서도 무한한 상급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예꼬 유치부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심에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께 주신 그 지혜를 우리 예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므로써 삶에서 그 지혜가 드러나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로 인해서 모든 지혜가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드러날 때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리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예꼬 친구들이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고 그 소망에 맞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물질의 간섭이 없이 순종한 자로 살아갈 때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이 아이들에게 가시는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예꼬 유치부 아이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꼬 유치부 아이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믿음지 알고 그 책임짐을 바로 알 수 있도록 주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건강 때문에 다른 일을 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재정의 모든 영역에서도 이 아이들이 학업과 모든 일에서 충성하여서 재정의 어려움을 겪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을 주님 나누는 자 그리고 줄 수 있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전하는 아이로 자라서 관계의 영역에서도 다른 사람하고 어울리고 기도하고 공감할 수 있는 자로 자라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모든 면에서 탁월하게 하시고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는 우리 예꼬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예꼬 친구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손가락을 능력으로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그 충만한 삶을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무엇보다도 복음을 전하는 우리 예꼬 유치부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기도합니다. 그리고 1년 동안 시시때때로 우리 행사 때마다 우리 예꼬 유치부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우리 기도교사님들을 위한 기도를 하겠습니다. 빚도 없이 이름도 없이 오로지 하나님 앞에서 무릎과 눈물의 기도로 헌신하는 기도교사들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기도교사들의 가정과 자녀들에게도 건강, 재정, 관계, 능력 등 모든 영역에서 형통의 복을 삶이 실제가 될 수 있도록 기도교사들에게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주님께 열심을 다해 충성하기를 오늘 믿음으로 드리는 우리의 기도가 속히 이루어지게 하시고 중보기도자로서의 사명을 더욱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게 하여 주셔서 자신의 기도를 넘어서 중보기도의 영역으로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기도교사들 빚도 없이 이름도 없이 오로지 하나님 앞에서 무릎과 믿음의 기도를 헌신하고 있는 우리 기도교사들에게 하나님의 한량 없는 은혜를 내려주시고 그 은혜에 취할 수 있는 우리 기도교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교사님들 가정과 자녀들에게도 건강과 재정과 안정, 능력과 모든 면에서 탁월하게 하여 주시고 그 탁월함이 성령의 힘으로 빛과 소금으로 또 하나님 나라의 자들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역에서 그 사역이 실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교사들에게 영의 강건함을 주시고 열심히 열심을 다해 집중할 때 주님 이 기도교사들에게 축복의 축복을 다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믿음으로 드리는 우리의 기도가 힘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기도자로서의 사명을 더욱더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렇게 사랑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구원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도록 주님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특히 오늘 우리 기도교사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정말 헌신하는 이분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그 축복의 통로를 열어주시고 이 땅에서도 그리고 하늘나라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많이 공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드린 이 기도가 삶에서 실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유치부와 그리고 유치부 아이들, 유치부 가정들 그리고 성서중부교회와 나아가서 대한민국 열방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영향력을 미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더욱더 말씀의 실제가 되고 이 실제가 우리의 삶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여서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오로지 하나님께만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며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기도교사님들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기도교사분들 초청 예배로 드려졌는데, 우리 예꼬 친구들을 위해서 1년 동안 기도하시는 교사 선생님들이니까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할까요? 시작! 감사합니다. 네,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나가실 때 촬영 한번 하고, 네, 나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주는 무슨 주일일까요? 아까 말씀드렸는데, 네, 온가족 예배가 드려집니다. 우리 예꼬 친구들, 어디로 와야 돼요? 네, 맞아요. 본당으로 가면 돼요. 다음 주 유치부 오면은 선생님들 안 계시니까 와서 선생님 찾지 말고 <laughs> 본당으로 가면 돼요. 알겠죠? 네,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그러면은, 네, 우리 교도교사분들 앞에 잠깐 나오시면 인사 한번 하고, 네. 네. 네, 오늘 네 분의 교도교사분들이 참석을 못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신 분들 조용해야지 소개할 건데 잠깐만 얘들아, 선생님 잘 봐야지. 자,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믿음 3반, 믿음 3반, 네, 믿음 3반, 네, 기도하고 계시는 김현숙 권사님입니다. 박수. 그리고 소망 2반, 아, 네. 네, 박영애 권사님. 네, 소망 2반, 네, 박영애 권사님입니다. 그 다음에 사랑 2반. 아, 소리가 점점 작아지는데. 네. 선생님들, 네, 우원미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 3반.
네, 이고 권사님입니다. 사랑. 네, 사랑사방! 네, 이선옥 권사님. 네. 그리고 우리 찬양팀. 찬양팀! 네. 네, 김영희 권사님. 네. 그리고 세진자방. 네. 손순희 권사님. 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나가실 때 작은 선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늘 유치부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박수!